안녕하세요, 촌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그 기말고사 대비 평면좌표에서 특히 두 점 사이의 거리에 관한 것들에 대해서 다뤄볼 거야. 자, 그래서 여기서 그 두 점 사이의 거리에 관련된 문제들이 여러 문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시험 문제 나올 만한 것들, 그리고 좀 쉽게 풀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자, 먼저 그 두 점 사이의 거리라고 한다면 우리가 간단하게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공식을 하나 만들어서 그것을 쓸 수가 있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자, 두 점 사이의 거리. 한 점을 x1, y1이라고 하고 x2, y2라고 한다면은, 자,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이미 다 학교에서 배웠을 거예요. 자, 얘가 두 점 사이의 거리의 공식이야. 뭐를 이용해서 이 공식을 만들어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만든 거예요. 뭐 구체적으로 그것에 대해서 알고 싶다면은 뭐 여러분 교재 뭐 개념 원리라든지 아니면 다른 기본 교재, 그 학교 교과서에 다 나와 있어. 굳이 이거 설명을 안 할게. 자, 그리고 두 점 사이의 거리에서 관련된 문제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문제들 어떤 문제들이 많이 나오냐? 최소값에 관련된 것들, 그리고 삼각형의 성질을 알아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들. 자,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자, 먼저 삼각형의 성질 이미 중학교 때 배웠어. 그리고 고등학교 때 배운 하나의 성질 또 있어. 자, 중학교 때 배웠던 것은 이것은 뭐야? 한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이야. 그래서 A 대 B는 C 대 D. 자, 요거는 중학교 때 배운 삼각형의 하나의 성질이고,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때 배운 뭐 중선의 정리 또는 파푸스의 정리라고 해. 자, 이런 것도 있어. 밑에 길이가 똑같을 때. 자, 파푸스의 정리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아니면 중선의 정리라고도 얘기합니다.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2배의 C제곱 플러스 D제곱. 요 두 가지가 평면 좌표에서 문제를 풀 때 많이 사용하는 삼각형의 성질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공식을 외워두는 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요. 또 그리고 자, 최소값 문제가 많이 나와요. 최소값 문제. 자, 어떤 우리가 두 점이 있어.
자, 세 점까지 해볼게. 자, 이렇게 점이 세 점이 있다고 해봐. 그런데 먼저 두 점을 이용해서 뭐 여기서 임의의 점이 있는데 임의의 점 P가 있어. 그런데 얘가 문제상에 어떻게 나오느냐? X축 위에 있는 점 또는 Y축 위에 있는 점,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해서 X축 위에 있으니까 뭐 A, 0 또는 자, 문자를 얘는 0, A가 되겠지. 자, 여기서 어떤 형태의 문제가 나온다? AP 플러스 BP의 최소값. 자, 이런 문제가 나온단 말이야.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여기에서 최소값을 구하는데 우리는 이것은 자, 먼저 어떻게 푸는지 답부터 얘기해볼게. 대칭 이동으로 푼다. 자, 먼저 X축 위의 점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자, 여기 A라는 점이 있고, 자, 여기 B라는 점이 있어. 그리고 P라는 점이 X축 위에 있어. 그러면은 여기서 AP 플러스 BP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는 대칭 이동하라고 했지? 자, 어떤 점에 A든 B든 둘 중에 한 점을 대칭 이동하면 돼. 자, 얘를 대칭 이동해볼게. 어디로? X축으로. 그럼 여기를 A-라고 하는 거야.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선을 긋지? 이 A-와 B, 이 거리가 AP 플러스 BP의 최소값이 되는 거야. 자, 얘가 만약에 3,2라고 해봐. 그럼 A-는 뭐가 되겠어? 3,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어디로 대칭 이동했으니까? 여기서 길이가 똑같잖아, X축과. 그럼 X는 변하지가 않아. 대신에 Y가 부호가 바뀌겠지. 2에서 마이너스 2로. 그러면 여기서 선을 이렇게 그어봐. 임의의 점, 여기가 P라고 할 때 AP와 BP의 최소값이 되는 것은 A-에서 B까지 자, 끊이지 않고 이었을 때, 두 점을 이었을 때가 가장 짧은 값이 된다는 거야. 얘를 두 점 사이에 선으로 이었을 때가 가장 짧은 거리, 결국은 최소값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는 A-와 B가 만약에 4,1이다. 그럼 거리 어떻게 구한다? 4 빼기 3 의 제곱 플러스 뭐 1 플러스 2의 제곱. 그래서 1 플러스 3, 3은 9 루트 10. 자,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야. 물론 A를 대칭 이동해도 되고 B를 대칭 이동해서 B-랑 A까지의 사이의 거리를 구해도 된다는 거야. 이 문제가 가장 잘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야. 또 어떤 형태의 문제가 있느냐?
자, 이제는 자, 이런 문제. AP의 제곱 플러스 BP의 제곱. 이것의 최소값을 구하래. 아까는 AP 플러스 BP야. 이번에는 AP의 제곱 플러스 BP의 제곱이야. 자, 얘 차이점이 뭘까? 자, 먼저 이런 형태가 나오면 어떻게 풀어야 된다? 자, 두 가지 형태로 풀면 돼. 자, 어떻게? 쌤이 그 쇼츠에다가 그 올려놓은 거 있어. 이런 거. 아둥, 바둥, 0, 그 A, 0, 2고, I고, 병, 이렇게 푸는 거야. 완전 제곱식을 두 개를 만들어서 A가 0일 때, B가 0일 때. 이거는 뭐가 일 때? 뭐일 때? 문자가 두 개가 나왔을 때. 문자가 하나가 나왔을 때는 어떻게 돼? 문자가 하나가 나왔을 때는 얘를 뭐로 하면 돼? 2차 방정식의 표준식으로 바꾸면 되지. 얘가 아래로 볼록이고 얘가 최소값이 되겠지. 그러면은 x 빼기 p의 제곱 플러스 q, 얘가 최소값이 된다는 거야. 얘를 표준식으로 고쳤어. 두 가지 형태로 푸는 거야. 제곱이 있을 때. 왜? 제곱이 있으면 뭐가 사라진다? 루트가 사라진다. 자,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리고 자, 여기서 하나 더. 이런 문제가 있겠지? AP 제곱 플러스 BP의 제곱 플러스 CP의 제곱, 이 최소값을 구하래. 이거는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 삼각형 ABC 내의 임의의 점을 P라고 했을 때 이렇게 나와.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이렇게 세 삼각형이 있지. 삼각형 꼭지점과 그 내부의 임의의 점, 내부의 임의의 점. 그래서 제곱을 해서, 제곱을 하면 뭐가 사라진다? 루트가 사라진다. 이것은 삼각형이 안에 있으면 임의의 점이 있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여기랑 여기랑 여기. 이거를 AP의 제곱, BP의 제곱, CP의 제곱 하면 뭐랑 똑같냐? 무엇이랑 똑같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거야. 얘는 무게중심의 좌표랑 똑같은 거야. 무게중심 G는 3분의 x1 플러스 x2 플러스 x3, 3분의 y1 플러스 y2 플러스 y3.
자, 주로 두 점 사이의 거리에 관련된 어느 내에 있는 평면좌표 안에 있는 거기에 관련된 문제는 삼각형 좀 아까 얘기했지? 뭐 이등분선의 성질, 그리고 중선의 성질, 그거 반드시 알아둬야 되고, 그리고 AP 플러스 BP의 최소값 또는 AP의 제곱 플러스 BP의 제곱의 최소값, 그리고 세 개가 있을 때 삼각형 내부의 임의의 점 AP의 제곱 플러스 BP의 제곱 플러스 CP의 제곱의 최소값. 자, 하는 방법 가르쳐줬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자, AP 플러스 BP의 최소값, AP 제곱 플러스 BP의 제곱의 최소값, AP 제곱 플러스 BP의 제곱 플러스 CP의 제곱의 최소값. 이 중에서 한 문제는 나온다는 얘기야. 얘는 뭐한다? 대칭이동. 한 점을 대칭 이동해서 뭐해라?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AP제곱 플러스 BP제곱의 최소값은 두 가지 형태, 아둥, 바둥, 0, A는 0이고 병신. 자, B도 0. 이렇게 하거나 X 빼기 P의 제곱 플러스 Q. 2차 함수의 표준식으로 고치고 그것의 무슨 값? Y값. 자, 요것의 최소값은 어떻게 구한다? 세 점의 임의의 내부의 점에 있는 P 에서 AP제곱 플러스 BP제곱 플러스 CP제곱은 뭐랑 똑같다? 무게중심. 자, 이거란 얘기야. 이 반드시 이런 유형의 형태는 어떻게 푸는지 먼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멈추지 말고 생각에 멈춤 없이 바로 풀어야 돼. 왜? 고등학교 수학은 모든 문제이기 때문에 시간도 빨리 풀어야 되기 때문이지. 자, 이해되셨죠?